안녕하세요, 주덕입니다. 자, 꺾이지 않는 마음을 가지고 이번 주도 잘 준비를 해서 다음 주 대응을 잘 해야겠죠. 일단 중요한 이슈들 시황 체크하고 역시 관심 종목, 어떤 종목이 최근에 돈이 몰렸는지 보면서 차트 분석도 가볍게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증시가 금요일 날 좀 하락을 해서 끝났죠. 주요 이슈로는 피피아이 지수가 나왔어요. 피피아이 지수가 이제 생산자 물가 지수죠. 생산자 물가 지수가 예상치보다 높게 나오면서 어, 물가 아직 살아있는데? 라는 심리가 생기면서 금리 더 올라가는 거 아니야? 결국엔 똑같은 항상 레파토리죠. 그래서 그런 얘기가 나오면서 큰 폭은 아니고 한 일 퍼센트 내외로 좀 하락을 했습니다. 어, 보시면은 다우가 영 점 구, 나스닥이 한 영 점 칠 정도 하락을 했는데 다음 주에 엄청나게 빅 이벤트가 있습니다. 크게 봤을 땐 두 개가 있죠. 우리가 이렇게까지 매크로를 원래 신경을 안 쓰는데, 어, 올해는 정말 특수한 해이기 때문에 다음 주에 어떤 이벤트가 있느냐, 자, 달력을 보여드리자면은 십삼 일부터 십사 일까지 에프오엠씨가 있습니다. 십삼 일날 또 미국 씨피아이 발표가 있고 아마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본다면은 오후 열 시 삼십 분에 씨피아이 발표가 나올 것이고, 그리고 십사 일날 에프오엠씨 기준금리를 결정을 하는데 우리나라 시간으로 본다면은 아마 십오 일 새벽, 십오 일 새벽에 우리는 결과를 알 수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삼 일부터 십오 일까지 빅 이벤트가 있다. 그래서 관망세도 이어질 수는 있겠는데 이런 이벤트에 따라서 증시는 조금 소강 상태 또는 관망세 또는 매물이 나올 수도 있다. 하지만 씨피아이의 결국에는 예상치보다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변동성이 결정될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따라서 다음 주도 변동성이 꽤 커질 걸로 보고 있고, 십육 일은 이제 미국의 옵션 만기일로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일정을 보면서 국내 이슈로는 수요일날 아바타가 개봉을 하는데 최근에 컨텐츠주가 굉장히 강한 흐름이 나온 만큼 또 아바타 개봉에 따른 좀 기대감이나 아니면 결과에 대해서도 아마 좀 많이 관심을 갖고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십이 일 날은 뭐가 있냐면 프랑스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양자 국제회의 개최 예정이라고 일정이 나와 있는데 십이 일 날 양자 회의를 하고 프랑스 우크라이나, 그리고 십삼 일로 넘어가면서 국제회의로 개최가 될 거라는 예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재건주도 살짝 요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지만 또 차익 실현도 나올 수도 있고, 또 아바타가 개봉하면서 그 전에 올랐던 컨텐츠주는 조금 차익 실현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리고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관망세 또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음 주 일정이 꼼꼼하게 체크를 한다면은 아마 나의 투자 전략에 좀 참고를 하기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 일정에 대해서는 충분히 말씀을 드렸고, 지수를 미국 증시를 잠깐 본다면 나스닥, 나스닥도 살짝 이렇게 쌍봉의 형태를 만들고 전 저점 구간에 왔다. 이 구간을 만약에 이탈이 나온다면은 다시 전저점을 테스트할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 현재 이 구간 다음 주가 굉장히 또 중요한 변곡점이 되겠네요. 생각보다 씨피아이가 좋게 나오고, 그 다음에 에프오엠씨 금리 인상, 어, 이번에 빅 스텝이 거의 유력하죠. 빅 스텝 이후에 또 파월이 추가적으로 어떤 코멘트를 남기느냐에 따라서 변동성이 더 커질 것 같아요. 만약에 예를 들면은 우리는 여전히 인플레이션에만 뭐 집중하겠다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은 오히려 지수는 좀 더 하방으로 가능성이 열려 있고, 아 이제 인플레이션도 신경을 쓰겠지만 좀 경기 침체도 충분히 우린 관심을 갖고 조절을 하면서 대응을 할 예정이다, 뭐 이런 식의 뉘앙스를 갖고 얘기를 한다면은 지수는 다시 상방 쪽으로 살짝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가볍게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우지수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차트 패턴을 봤을 때는 이렇게 고점 만들고 지금 하락을 하는 이런 식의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 있기 때문에 이렇게 추세 전환을 지금 하려는 흐름인 거죠. 그래서 일단 미국장도 지수 차트상의 흐름은 그렇게 좋진 않다. 언제까지 다시 꺾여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이기 때문에 최대한 종목에 집중을 해서 강한 섹터에서 최대한 매매를 하는 것이 이번 주, 다음 주 전략에도 계속 유효하겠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종목들 볼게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역시 컨텐츠가 빼놓을 수 없고, 컨텐츠 내에서도 종목들이 많이 나뉘어요. 어, 일부는 아바타로 관련으로 올라간 것도 있고, 또 일부는 중국의 오티티 드라마 방영에 대한 기대감, 음, 이미 시작이 됐다는 것도 어, 뉴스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웹툰이나 해외 수출도 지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뉴스도 나오고 있고, 거기에 따라서 계속 컨텐츠, 드라마, 웹툰 이런 관련주가 계속 지속적으로 관심을 받을 것이다. 자, 신규주로 봤을 때는 이렇게 핑거스토리가 강하게 좀 반등이 나와줬고, 유아 컨텐츠 관련으로도 에스에이엠지 엔터 이런 종목도 신규주 중에서는 굉장히 강한 흐름이 나와주고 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씨제이 이엔엠, 씨제이 이엔엠도 모처럼 강하게 장대 양봉 좀 뽑아준 만큼 흐름은 급등주의 패턴이 아니라 전형적인 기관성의 흐름을 보이고 있다 라고 보시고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급등주 패턴은 굉장히 강하게 바로바로 막 반응이 나온다 라고 생각하신다면은 기관성의 흐름은 그래도 비교적 눌림을 좀 더 느긋하게 줄 수도 있다. 그 폭도 좀 더 깊을 수도 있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씨제이 이엔엠, 그 다음에 스튜디오 드래곤. 스튜디오 드래곤도 최근에 단기 박스권 구간 이후에 시원하게 돌파를 만들어주면서 거래대금은 그래도 한 오백억 정도밖에 안 되긴 한데 지금 시장에 그만큼 돈이 안 돌고 있어서 이 정도 금액도 나쁘지 않다라고 본다면은 충분히 매매 관점으로 볼 수 있다. 최근 요 고점도 돌파를 하고, 음, 아마 이쪽 테마에서는 계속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시는 분들이 다 보-, 어, 매매를 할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키다리 스튜디오도 차트 흐름이 좋죠. 이때 만들어졌던 매물대를 다시 돌파하려는 이런 흐름들이 나와주고 있고, 요 구간에서 얼마나 잘 횡보를 하면서 에너지를 응축하는 패턴이 나온다면은 재차 돌파 시도도 가능하다. 거래량이 최근 기준으로 최고로 많이 터져줬고, 그래서 키다리 스튜디오까지 같이 봐야 된다. 사마 넥토스도 마찬가지. 이것도 스튜디오 드래곤처럼 비슷한 흐름이 나왔죠. 최근에 이렇게 박스권 흐름 나오고 나서 고점 돌파하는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흐름, 추가적인 눌림 이후에 다시 반등이 잘 나오는지 봐야 되는 종목. 그리고 키이스트. 키이스트는 기존부터 계속 좋은 흐름이 나왔죠. 그래서 계속 윗꼬리도 잘 달고 윗꼬리를 다시 회복하는 양봉이 나왔는데 변동성은 다소 개팍합니다. 그래서 특징을 잘 이해를 하고 눌림이나 좀 확인을 하고 공략을 해야 되는 그런 종목이다. 애니플러스. 애니플러스도 이렇게 매집 이후에 단기 상승, 그 다음에 눌림, 다시 반등 구간. 그래서 이 구간에서 추가적인 눌림이나 기간 조정이 나와주는지 이런 것들. 최근에 조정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완전히 줄어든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눌림 구간으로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뉴 아바타 개봉 이슈로도 여러가지 또 종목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이슈 소멸 전에서 한번 전후로 해가지고 어, 좀 이슈 소멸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잘 버티는 종목, 또는 이슈 소멸이라서 크게 하락을 한다면은 오히려 그게 단기적으로 기회가 될 수 있는 종목들, 그런 것들도 추려 놓으면은 매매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크게 어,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캐리소프트. 캐리소프트는 시총이 너무 적어서 접근하기는 좀 쉽진 않죠. 덱스터도 마찬가지. 아바타 관련해서 미리 올라서 차익 실현 그 전에 나올 수 있다. 하지만 그 전에 변동성은 굉장히 잘 나올 수 있는 종목. 엠비티도 컨텐츠 관련으로 올라왔죠. 엠비티도 이때 들어오고 나서 조정, 기간 조정 이후에 다시 고가 돌파하는 거래량 터진 기준봉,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 상승해 주는 모습, 거래량 줄어들고 요 구간에서 이렇게 좀 삼각 수렴의 흐름들이 나와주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레몽레인, 이 종목도 뭐 매매가 현재는 쉽진 않은데 그래도 컨텐츠 관련주로 같이 넣어놓고 체크해야 되는 종목. 쇼박스, 쇼박스도 아바타투 개봉 관련 이런 것들 여러가지 연관이 있죠. 이십일선 살짝 이탈했으나 다시 회복하는 모습. 그리고 아바타투로도 강하게 들어왔던 게 이제 바른손 이엔에이랑 바른손이 있는데, 이런 종목은 좀 시가총액이 적고 좀 테마성으로 좀 급하게 올린 감이 있어서 음, 철저하게 짧게 트레이딩 관점으로만 접근을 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컨텐츠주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컨텐츠가 이 외에도 있고, 컨텐츠랑 또 연관이 되는 게 결국에는 중국 reopening이기 때문에 연장선으로 중국주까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국주로는 최근에 강하게 올라갔던 게 이런 연우 같은 화장품주, 연우, 그 다음에 대형주로는 아모레퍼시픽, 아모레G, 그 다음에 또 코스맥스도 최근에 좀 좋은 흐름이 나왔죠. 그런 종목들이 있고, 자, 근데 연우는 최근에 탄력적인 모습을 가장 많이 보여줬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상승폭이 꽤 높기 때문에 추가적인 이런 눌림 구간이 나올 수 있다, 이런 것들 체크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청담 글로벌, 청담 글로벌도 마찬가지. 최근에 강한 시세, 강한 시세 이후에 눌림이 나왔는데 현재 이 눌림 구간은 그래도 최근 고점을 아직까지 이탈하지 않는 상태, 이 구간에서 단기 지지 이후에 다시 반등이 나와주는지 이런 것들도 중국 관련으로 해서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종목. 아직까지 끝났다고 볼 수는 없죠. 중국 reopening에 대한 기대감은 계속 지속될 거기 때문에 이전에 말씀드린 영상에서는 어떻게 말씀드렸죠? 이차전지가 지고 있고, 그다음에 중국 reopening 관련해서 컨텐츠주나 중국 관련주들이 오르고 있다. 이차전지주들은 단기 낙폭을 노리는 전략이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유효하고, 예를 들면은 포스코 케미칼 같은 경우 최근에 추세가 크게 꺾였다. 그러면은 단기 저점을 한번 어디서 잡아볼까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 이런 최근 최고점 구간, 요 구간이 될 수도 있겠네요. 요 구간이면은 대략 십팔만 원 초반대 구간이 일단 단기 지지라인으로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이쪽에서 좀 수급이 빠져나가고 그다음에 컨텐츠나 중국 관련주로 오르고, 근데 반대로 컨텐츠주들이 빠지기 시작하면은 다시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이런 식의 흐름도 한번 시나리오를 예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중국 관련주로는 이런 컬러레이 같은 관련 개별주들도 포함이 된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는데 워낙 다들 시가총액이 적어서 시가총액을 천억 미만을 안 하시는 분들은 과감하게 패스를 하셔도 무방하다. 하지만 차트상의 패턴으로는 이런 윗꼬리 나오면서 또 오일선 반등 나올 수도 있고, 또 차트상의 패턴으로 본다면은 이런 윗꼬리 양봉 이후에 또 오일선 반등 이런 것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가벼운 비중으로 매매하시는 분들만 아마 봐야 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컨텐츠주들은 대충 다 봤고, 그 외에도 개별주들 이렇게 대유나 조광 아이엘아이 같은 경우에는 라인게임즈 상장 관련으로 올라왔다. 근데 추세가 굉장히 강하진 않지만 음, 예전에 보였던 끼들이 있어서 일단 가볍게 체크를 하고 있는데, 글쎄 매매를 막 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대우가 그래도 이날 천억에 좀 천억에 터져줘서 좋은 흐름이나 눌림의 정석적인 패턴이 나와준다면 하고, 좀 아니 말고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엠디에스 테크 같은 경우에도 아바타투나 또 개별 호재가 나오면서 올라와 줬고 전고점을 돌파하는 상승형 음봉이 나와줬다. 아마 이런 것들이 나왔으면 월요일부터 좀 갭상승이 나오면서 단기 시세가 나올 수 있는데, 어, 역시 변동성이 크니까 짧게 손절 라인 잘 잡고 공략을 해야 되는 종목. 그리고 아바타의 이슈 소멸 가능성도 있죠. 그 외에는 몇몇 바이오 개별주들, 이렇게 노을이나 삼청당 제약, 뭐 셀루메드 이런 종목들이 그나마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데, 삼청당 제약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보면은 요런 전저점, 요런 지지 라인을 보고 트레이딩 관점을 아직까지 살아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셀루메드, 셀루메드는 좀 최근에 좀 꺾이는 모습이 나왔는데 또 단기적으로 좀 많이 하락하는 요런 구간에서는 단기 낙폭에 따른 반등 정도 노려볼 만하다. 그리고 메타버스도 완전히 끝난 거는 아니에요. 메타버스 중에서도 그래도 추세를 잘 유지하고 있는 종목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런 자이언트 스텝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저점을 이렇게 올려주는 그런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고, 여기서 다이렉트로 이렇게 꺾이면은 무너지는데 여기서 좀 계속 버텨주는 흐름들이 나와준다? 그러면은, 어, 전고점을 다시 돌파를 시도하려는 그런 힘을 모아가는 과정일 수도 있기 때문에 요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좀 변곡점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추세를 올려 N자로 눌림 이후 반등, 눌림 이후 반등 이렇게 나와주는지 메타버스 테마까지 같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위직 스튜디오도 마찬가지죠. 위직 스튜디오는 메타버스도 있지만 이제 컨텐츠랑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저점 올려주면서 이렇게 삼각 수렴 이후에 다시 반등이 나와주는지 기간 조정의 패턴이 지금 나와주고 있죠. 뭐 메타버스 관련으로 본다면은 뭐 맥스트나 뭐 기타 다른 종목들도 있는데 가볍게 한번 쭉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잘 버티는 흐름이 카카오 그룹에서 나와주고 있어요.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카카오 같은 종목도 어, 여기서 강하게 수급 들어오고 나서 꺾이고 여기서 제대로 반등이 안 나와서 이십일선을 이탈하려고 해서 아 이대로 그냥 흐르나 보다 라고 생각했는데 무언가의 강한 힘으로 다시 저항대 부분까지 올려놓고 꾸역꾸역 이렇게 버텨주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흐름은 다시 전고점을 한번 시도를 하려는, 돌파 시도를 하려는 좀 기를 모으는 이런 패턴일 가능성도 있어서 한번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거래량이 크게 터졌는데 그 이후에는 거래량이 이렇게 쭉 감소하면서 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야금야금 올라오는 이런 식의 흐름들이 나와주고 있다. 자, 이런 것들이 비슷하게 카카오뱅크도 마찬가지지만 카카오페이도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전고점 부분까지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올려놨다가 살짝 돌파한 척 하다가 빠질 수도 있는데 이 구간에서 만약에 잘 버텨주는 매물 소화가 나와준다면은 다시 한번 돌파의 가능성도 있다. 자, 카카오도 마찬가지죠. 카카오는 전형적으로 이렇게 어, 삼각 수렴에 약간 패턴이 나와주고 있고, 네이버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네이버도 박스권으로 움직이다가 다시 좀 장대 양봉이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음, 잠깐 볼까요? 네, 네이버도 차트 흐름이 똑같죠? 저점을 살짝 올려주면서 다시 돌파를 하려는 신호가 나와주고 있다. 자, 이런 종목들까지 쭉 봤고, 그 외에도 관심 있게 봐야 되는 테마, 좀 강하게 올랐던 게 있어요. 파이브지. 파이브지가 갑자기 생뚱맞게 왜 올라왔죠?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최근에 나온 뉴스를 봤을 때는 삼성전자가 화웨이를 밀어내고 수주 랠리를 지금 펼치고 있다. 삼성전자 파이브지 점유율이 아마 앞으로 삼 퍼센트에서 내년에는 십 퍼센트대로 껑충 올라갈 것이다. 뭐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파이브지에도 지금 수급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의미 있는 거래대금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최근에 매매할 게 없는 시장에 비해서는 다 같이, 어, 종목 테마군들이 이렇게 움직이는, 어, 상황은 그래도 자주 나오는 사-, 패턴이 아니기 때문에 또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강하게 올랐던 종목은 이런 에이스테크, 거래대금은 한 삼백억, 사백억 정도밖에 터지지 않아서 애매하게 하지만 그래도, 어, 장기 하락 추세 이후에 오랜만에 장대 양봉과 거래대금이 좀 터지는 흐름들이 나와줬다. 이렇게 또 비슷하게 또 우리가 눌림 이후에 반등이 나올 만한 테마인지 그런 가능성은 다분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같이 올랐던 종목은 서진 시스템, 서진 시스템도 마찬가지 거래대금은 한 삼백육십억 정도 터져서 A급으로 보기는 어렵지만 컨텐츠만 하기에는 좀 부담스럽다면 파이브지까지 같이 볼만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나온 알에프에이치아이씨 종목도 마찬가지 백사십억밖에 안 터졌네요. 근데 매매하기에는 쉽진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의미 있는 차트의 흐름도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고점을 돌파하면서 파이브지 테마군들이 다 같이 움직였다는 거, 여기에 조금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에이치에프알, 에이치에프알도 이때 기간 조정 박스권 나오고 조정 이후에 다시 재차 전고점을 돌파하는 이런 흐름들, 전형적으로 어, 추세를 좀 상승으로 돌리는 이런 좀 양호한 흐름들이 나왔죠. 거래대금은 사백삼십억, 그래도 거래대금도 나쁘진 않다. 소형주로는 기가레인 같은 종목도 잘 기간 조정 이후에 시간외로 또 상을 또 억지로 보낸 것 같은데, 어쨌든 이런 종목도 가볍게 움직이는 종목인데 또 많이 갭이 뜨면은 추격 매수는 절대 금지. 바이오 종목에서도 영진약품, 영진약품도 거래대금 기준봉 이후에 눌림 반등, 너무 갭 뜨거나 추격 매수는 이제 좀 위험할 수는 있죠. 이런 종목들도 있다. 자, 이 정도면 다 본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쭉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어, 모처럼 잘 들어온 파이브지 테마에서는 에이스테크, 서진시스템, 알에프에이치아이씨, 그 다음에 에이치에프알, 그 다음에 기가레인 정도를 보면 될 것 같고, 그 외에도 뭐 오이솔루션 이런 종목들도 있는데 한번 쭉 둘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타버스도 아직 끝나진 않은 것 같다. 메타버스에서 추세 살아있는 종목 보고, 그 다음에 카카오 그룹도 차트가 양호하다. 아바타 관련해서 올랐던 종목들, 하지만 재료 소멸을 조심하자.
십사 일 개봉일이다. 근데 컨텐츠주들 오히려 재료 소멸로 만약에 크게 하락하면은 아직까지 중국 컨텐츠 이슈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것을 오히려 기회로 활용해도 괜찮지 않을까 까지도 다음 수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관련된 컨텐츠는 이런 종목들 엠비티, 덱스터, 캐리소프트, 뉴 애니플러스, 키스트, 아, 이런 종목들 중에서도 아마 거래대금을 많이 보시는 분들은 그나마 이런 키다리 스튜디오나 뭐 스튜디오 드래곤, 이엔엠, 핑거스토리 이런 종목들을 많이 보실 거예요. 이런 종목들 위주로 한번 쭉 보시고, 그다음에 중국 관련으로도 화장품 아직까지 살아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눌림은 아마 많은 분들이 공략을 할 것이다. 그리고 이차전지도 꺼진 불도 다시 보자 라는 마인드로 과하게 빠진다면은 결국엔 또 다시 기술적 반등이 잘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이차전지 주까지도 급하게는 아니지만 천천히 지켜볼 만한 섹터로 넣어놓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는 다 했고, 그 다음에 이슈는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다음 주에 빅 이벤트가 많으니까 그 부분 잘 주시하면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만약 씨피아이가 굉장히 높게 나왔어요, 예상보다. 그러면 악재죠. 그럼 지수는 많이 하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그 지수가 많이 하락을 했는데 기존에 이렇게 강했던 컨텐츠주도 같이, 같이 하락해서 똑같 맞아. 개인적으로 트레이딩을 오래 해오면서 느끼는 거지만 이렇게 강했던 섹터가 시장 이슈 때문에 하락하면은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굉장히 좋은 기회가 항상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까지 생각한다면은 내가 어떻게 어떻게 현금 비중을 할지 이런 것들, 주식과 현금의 포트의 비중 조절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아마 잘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